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의 박수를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성경은 어떠한 책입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하나님의 약속을 쓴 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시기 전 하나님의 약속을 쓴 것을 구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오신 후에 약속하신 것을 신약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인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자, 우리 인간은 연약합니다. 그래서 약속한 것을 못 지킬 때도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 약속하신 거 다 지키시나요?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하나님께서는 어떠실까요? 근데 하나님께서도 못하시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뭐냐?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하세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를 포기하지 못하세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하나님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저버리지 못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런 관점에서 사람다운 사람이라는 것은 이 성경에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하신 모든 것들이 지켜질 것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약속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라고 약속하셨어요. 우리는 복이라는 단어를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복주머니도 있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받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이 온전하지 못하지만, 지난주에 말씀처럼 아브라함이 진상짓을 많이 부릴 때가 많았지만, 평균, 아니 평균 이하의 그러한 모습을 보일 때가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거예요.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이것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강력하신 뜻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지 않거나 우리의 믿음이 온전하지 못하더라도 여러분을 부르시고 복 주시겠다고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고 강력한 메시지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렇죠. 이 세상에 하나님의 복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될까요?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이 복 주시겠다라는 말씀을 듣고 우리가 가요. 신앙생활해요. 그러다가 내가 실패합니다. 내가 아픕니다. 내 계획대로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복 주신다고 했는데 왜 실패하셨지? 왜 아프지 내가? 왜 내 계획대로 안 되지? 왜 빈궁하지? 왜 어려움이 찾아오지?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하나님의 약속에 문제가 있구나. 조금 믿음이 있으신 분들, 조금 업그레이드된 생각은 이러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이거 내가 지난주에 예배 안 나왔더니 이러한 일이 벌어졌구나. 아, 내가 기도를 열심히 요즘에 안 하니까 지금 이렇게 아픈구나. 내가 복을 못 받는구나. 아우, 내가 헌금을 안 해서 내 삶에 이렇게 어려움이 찾아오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요. 그래서 아, 이제 예배 땡땡이 치지 말아야지. 여보, 우리가 지난번에 예배 안 드리고 놀러가서 지금 이런 문제가 생긴 거야. 지금 우리가 헌금을 제대로 안 드려서 11조를 안 해서 그런 거야. 그래서 제대로 합시다. 그래가지고 하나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합시다. 물론 예배 드려야 되죠. 기도해야 됩니다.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드리는 봉헌 하나님께 올려줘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복은, 믿음은 하나님의 전적인 강력한 의지이고 뜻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제가 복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데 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지금 한 발 쩔뚝쩔뚝 거리지만 예배자리로 나가요. 주님, 제가 지금 부르짖을 힘이 없지만 하나님의 전적이고 강력하신 그 의지대로 나에게 복 주시기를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가 주님의 이름을 마지막 남은 호흡으로 불러요. 이게 예배고 이게 기도고 이게 봉헌이죠. 내가 예배 드려야지 복 받지. 내가 기도해야지 복 받지. 내가 헌금해야지 복 받지. 내가 순종해야지 복 받지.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예배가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에요. 기도가 안 중요하다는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만약에 우리가 예배가 출석이 이루어지고 기도의 시간이 쌓이고 헌금의 액수가 쌓여서 복받는 거라면 다 복받아야지 맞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하는 사람은 다 복받아야 돼요. 그렇게 하는 사람은 다 큰 집으로 이사 가야 되고 다 승진돼야 되고 다 건강 회복돼야 되고. 그게 맞습니까? 할렐루야. 믿음도 복도 하나님이 전적으로 우리에게 선물로 하나님의 의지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거짓말 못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약속을 저버리지 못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에게 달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좋으세요? 아니면 하나님의 축복이 좋으세요? 아, 맞아요. 하나님이 좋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 애들을 보면은 이 아빠가, 엄마가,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선물 꾸러미를 갖고 오면은 우리 애들도 예, 아빠, 엄마가 나는 좋아요. 이 선물 필요 없어요. 이 선물 발로 차버려, 버려. 이렇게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둘째는 카본, 카본 나 너무 좋아. 카본 아빠보다 좋아. 얼른 내놔 하면서 막 이러는 거예요. 아, 내가 왜 사줬을까? 하나님이 더 좋아야 되죠. 하나님보다 중요한 건 없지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이 중요하면 하나님의 축복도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관심은, 우리 연약한 인간의 관심은 뭐냐면은요, 하나님의 축복에 관심이 있을 때가 더 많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축복, 복을 성공, 건강, 출세, 장수 이런 것으로 생각해요. 그러한 것들이 안 중요하다라는 것은 아니에요. 네. 우리의 삶에 중요하죠. 필요하죠. 그런데 우리가 말은 똑바로 해야 돼요. 엄연히 본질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성공, 건강, 출세, 장수 이런 것들은 축복의 상처는 받지 마세요. 부스러기예요. 축복의 본질은 아니에요. 덤으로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걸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give and take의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만큼 줬으니 저만큼 이 똑같은 만큼 주시든지 30배, 60배, 100배 주신다고 약속하셨고 눈으로 흔들어 넘치는 복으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내가 이만큼 시간을 드리고 이만큼 헌금했고 이만큼 내가 봉사했으니 만큼 주시시오. 이거는 give and take 관계예요. 그런데 분명히 성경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언약 관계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복의 의미가 뭐냐라는 거예요.
이 복에 대한 그러한 설교도 우리가 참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하지만 또 들어도 좋아요. 좋은 말은, 그리고 사랑의 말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자꾸 들어도 좋아요. 우리 자꾸 까먹기 때문에 그래요. 저도 사실 저희 이제 모르시는 분들 계시고, 뭐 저희 부모님이 저희 교회 같이 공동체에 지체십니다. 저희 부모님, 그래서 저는 이제 일주일에 최소한 한 번은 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부모님이 저에게 매주 무슨 말씀을 하실까요? 사실 다 똑같은 말씀이에요. 반복이에요. 그래서 건강해야 된다, 운동해야 돼요, 야식 먹으면 안 돼요. 그럼 그 다음 주에 또 무슨 말 하실까요? 운동 안 한 것 같아요. 야식 먹은 것 같은데요? 그럼 그 다음 주에 뭐라고? 야식 먹었죠? 다른 표현이지만 <laughs> 결국은 다 똑같은 말이에요. 다 야식 들어가잖아요. 다 운동했냐? 안 한 것 같아요. 운동하세요. 네, 그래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부모님 말씀을 매번 똑같은 말씀 듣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하지만 똑같은 말씀이지만 간절함으로 들을 때 이 복에 대한 정말 이 같은 말씀이었지만, 들어본 설교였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마음을 여시고 들으실 때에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복의 의미. 이 창세기 12장 이 2절, 3절, 4절에 나오는 복의 의미는 뭐예요? 첫 번째 바라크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바라크. 바라크. 바라크는 히브리어예요. 자, 한번 보세요. 참 신기한 게 글자의 형상, 뜻이 무릎을 꿇다, 굴복하다인데요. 이 문자의 형상도 왠지 굴복하는 것 같죠. 그죠? 저만 그런가요? 무릎 꿇고 있는 것 같아요. 고개 숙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하나님께서 히브리인들에게, 유대인에게 주신 그러한 언어, 문자였어요. 바라크. 이게 복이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씀이냐? 어찌 보면 어울리지 않아요. 그런데 이 복이라는 단어, 바라크, 심오한 뜻이 있어요. 곧 복은 뭐냐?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무릎을 꿇을 수 있는 사람이 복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의미를 담아서 창세기 12장 2절 3절 말씀을 다시 썼어요. 한번 제가 제 번역이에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가 내 앞에서 무릎 꿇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사람들에게 나에게 무릎 꿇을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자가 될지라. 너에게 무릎 꿇는 사람에게 나에게 무릎 꿇는 것처럼 여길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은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나에게 무릎 꿇게 할 것이다. 아멘. 문제가 있나요? 이 해석이?
성경의 전체적인 그러한 복음적인 메시지와 상반되고 이단적인 건가요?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할 것이다. 너는 사람들에게 나에게 무릎 꿇을 수 있게 도와주는 존재가 될 것이다. 이건 분명히 복이에요. 왜? 하나님께 무릎 꿇은 사람은 하나님의 언약 관계 안에 온전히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릎을 꿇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자, 이게 첫 번째 복이에요. 가장 중요한 복이에요. 가장 중요한 복. 두 번째 복은 시편 1편에 나옵니다. 시편 1편 말씀을 잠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계세요. 여기서의 복은 바라크가 아니고 아쉐르라는 히브리어예요. 한번 보여주세요. 예, 아쉐르. 여기서 말하는 복은 똑바르다, 똑바로 걸어가다, 트랙을 따라가다, 경계선을 넘지 않다, 이런 의미예요. 곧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신실하게 계속해서 한 길을 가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바른 길을 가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 거예요. 저와 성도님들의 자녀가 바른 길을 가는 자녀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바른 길을 가야 돼요. 요즘에는 너무 길이 많대요. 저는 문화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에요. 저는 중학교 들어가자마자 CD를 모으기 시작했고 그냥 그런 얘기는 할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문화에 관심이 많아요. 지금도 그 문화에 관심, 근데 문화를 보잖아요. 그런데 지금 너무나도 대수롭지 않게 여자와 여자가 끌어안고 뽀뽀하고 남자와 남자 끌어안고 팝 아티스트 중에 유명한 아티스트들, 미국의 팝 아티스트들 뮤직비디오를 보면은 여자들이 같이 손잡고, 예, 수영복 입고 해변을 막 거닐어요. 근데 그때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 제가 뭔가에서 봤어요. 그런데 같이 수영해요. 수영하면서 뭐 이렇게 뭐 하더니 뭐 이렇게 만지더니 분위기가 이상 야릇해지더니 뽀뽀하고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커밍아웃 하는 것도 뭐 제가 그런 혐오자는 아니지만 커밍아웃 하는 것도 이거는 자랑스럽게 하고 자신의 표현이다, 자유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바른 길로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른 길로 가는 게 복이에요. 네. 아무리 우리가 잘 먹고 잘 살아도 우리의 자녀들이 그런 길들이 바른 길입니다. 내 마음대로 하는 게 바른 길들입니다. 내 자유를 표현하는 게 바른 길입니다. 내가 왕이 되고 내가 하나님이 되는 게 어때요? 어때서요? 이런 바른 이 길이 아니잖아요.
하나님만이 왕이시고 하나님이 정해주신 질서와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러한 그 경계선을 넘지 않고 바른 길을 가는 복을 누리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첫째 복과 이 둘째 복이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자녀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바른 길로 가게 하시고 그리고 길을 트랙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경계선을 넘지 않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 신명기 4장 40절에서 나오는 복이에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따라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아멘. 여기서 복은 야타브의 복이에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야타브. 야타브. 야타브는 좋다, 기쁘다, 즐겁다 이런 의미예요. 자, 이것은 물질의 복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만물을 누리는 복을 말합니다. 나오미가 룻에게 내가 너를 복되게 해야 하지 않겠느냐 할 때도 이 단어가 쓰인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세 가지 복에는 연관이 있어요. 바라크, 무릎 꿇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내가 철저히 온전히 있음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무릎 꿇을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할 수 없는 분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입으로 뱉으신 말들을 반드시 이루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하나님께 무릎 꿇습니다. 하나님께 무릎 꿇을 수 있는 사람이기에 그에게는 아쉐르, 곧 인생의 바른 길을 걷는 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덤으로 만물을 누리는 야타브의 복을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의 순서예요. 이 복들은 세 개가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이 순서를 아는 사람이라면, 이것이 톱니바퀴처럼 서로 맞물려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라면, 가장 큰 톱니바퀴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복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라면, 복의 부스러기가 없을지언정, 덤의 복이 없을지언정, 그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음으로 바른 길을 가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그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오늘 본문 말씀에서 구체적인 보여주지 않으셨어요. 아브라함에게 구체적으로 보여서 간 게 아니에요. 근데 4절 말씀에 뭐라고 나와요? 아브라함이 뭘 따라갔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어요.
할렐루야. 아브라함이 떠날 수 있었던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우리가 따라가는 것이지 뭐 선명하게 보이고 확연하게 보여서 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뱉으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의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결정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보이지 않아도 희미하게 보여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약속의 땅을 향하여서 갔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구약의 모든 약속은 다 이루어졌음을 믿으십니까? 졌어요. 예수님의 오심이 그것의 예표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20절 말씀을 보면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하여. <laughs> 아멘을 하라는 게 아니라, 아멘도 해야 되는 건 중요하지만 왜 하냐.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이 예수 그리스도, 보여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 자, 예수님을 봐라. 하나님은 이렇게 구약의 모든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아니냐. 그러므로 너도 이 신약 시대를 살아가면서 신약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아멘하며 살아가라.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이다. 믿음으로 아멘하는 것만도 하나님께 영광이 된대요. 믿음으로 하나님께 아멘하는 것만도 영광이 된대요. 이렇게 해도 눈치가 없는 분들은 아직도 안 하고 있어요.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보자. 나는 끝까지 아멘을 안 할 것이요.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며 약속의 하나님 언약 관계에 들어가기 원하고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하는 것만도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바라크의 복이. 그래서 아쉐르의 복과 야타브의 복이 계속해서. 야타브는 뭐 이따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덤이니까. 네. 항상 이 바라크와 아쉐르, 무릎 꿇고 언약관계, 언약관계 무릎 꿇고 바른 길을 가게 하시고, 자녀들 바른 길 가게 하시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미쳐가고 있지만 영원한 죽음의 길로 가도 희낙낙 하오, 우리 좋아요, 행복해요, 즐거워요, 냅두세요. 하나님 마음이 어떠실까요?
우리 성도님들의 삶부터 이 바라크, 하나님과 언약 관계, 무릎 꿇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셔서 바른 길로 가는 축복을 여러분들 많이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 신약에 있는 약속을 다 최대한 제가 아는 만큼 다 뽑아가지고 여러분 나눠드린 거예요. 한번 잠깐 보세요. 신약에 기록된 이제 이루어질 하나님께서 이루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네. 그래서 이 말씀을 여러분들 꼭 가지시고, 가지는 것만 또 하면 안 되고요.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읽고 여기서 힘을 얻으세요. 네. 여러분 목마르잖아요. 우리가 삶을 살면서. 근데 약속하셨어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 요한복음 4장 14절. 그래서 주님의 물을 마시는 거예요. 약속하셨으니까 주시겠다는 거예요. 물 마시고 또 가고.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 같아라는 마음이 들 때 영접하고 이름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 자녀 되는 권세 약속하셨어요. 이루어짐을 믿는 거예요. 나 하나님의 자녀구나. 내가 이러면 안 되지. 힘내자. 힘냅시다. 힘내세요. 우리가 알거니와 로마서 8장 28절 하나님 사랑하는 자 그대로 부르심 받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 하나님 우리가 뭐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약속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고 하는 거예요. 또 합력하고 또 하는 거예요. 위로하게 하시는 약속, 찬송하리로다 약속, 예수의 날까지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약속, 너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리라 약속. 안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뱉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짓말하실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저버리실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 약속의 관계로, 언약 관계로 여러분들 들어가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해요.